안녕하세요. 그림언니입니다. 오늘은 뭘 그리면서 영상을 만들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지난 시간에 동그라미 원 그리기 영상이 올라갔죠. 원 그리기를 어느 정도 마스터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은 눈동자를 그려보기로 합니다. 어, 그리고 더불어 여러분들이 얼굴을 그릴 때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눈 그리기이기도 해요. 그래서 오늘은 눈의 형태 잡기와 더불어서 살아있는 눈동자 표현까지 배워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눈을 그릴 때는 위와 요 아래에 아래를 곡선 형태로 그어줍니다. 그리고 요게 만약에 쌍, 쌍꺼풀 라인이라면 아래 눈에, 눈의 선을 이렇게 잡아주고요. 그리고 아래 눈꺼풀, 눈꺼풀을 그리실 땐 이렇게 살짝 이렇게 겹쳐져 있는 부분까지 그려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눈동자 안에 원을 그려줍니다. 자, 그리고 눈동자 안에 동공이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도 눈을 가까이 거울에서 쳐다보신다면 가장 어두운 부분인 동공이 될 거고요.
그리고 빛이 반사돼서 보이는 이렇게 광택진 부분이 아마 있을 겁니다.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약간 이런 원형의 형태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지우개로 지울게요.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모두 따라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음, 그 다음부터는, 어, 눈의 가장 디테일한 부분을 그릴 텐데 바로 속눈썹이에요. 속눈썹은 눈 위에 이 곡선을 따라서 이렇게 강약을 주면서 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약간 어두운 연필로, 팔 비 연필로 가장 어두운 부분인 동공을 다시 색을 좀 칠해줄 거고요. 그리고 보시면 요 눈동자의 이 가장자리가 살짝 어두운 걸 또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팔 비 연필을 든 김에 요 라인을 따라서 요 가장자리 원 부분을 그려주시고요. 그리고 색연필을 사용하려고 하진 않았지만, 어, 요 중앙의 원 주변으로 브라운 계열의 색연필을 사용해서 이렇게 색칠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눈동자 안을 자세히 보시면 이런 연한 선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, 이런 표현을 통해서 살짝, 어, 생기 넘치는 눈동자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연두색을 사용해서 살짝 이 부분을 지금 제가 그 카일리 제너의 눈을 보면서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아, 살짝 이렇게 살색을 칠해서 이 눈동자 색깔에 맞게 이 살색을 잠깐 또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, 어, 다음에는 이 주변을 주면서 이렇게 색감을 주면서 이렇게 눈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 눈 윗 곡선 아래에 그림자가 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살짝 어둡게 칠해주셔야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생각해 보시면 이 안쪽이 구의 형태이기 때문에 빛을 받는 이 부분이 굉장히 제일 밝을 거고요. 그리고 요 눈, 눈망울이라고 하나요? 요거 뭐죠? 요 사이로 들어가는 부분은 그림자 가지고 좀 어두워지겠죠? 당연히. 그리고 또 이 뒤 안쪽으로 빠지는 요 부분도 어두워질 겁니다. 그리고 당연히 요, 이 동공, 가장, 어, 어두운 요 부분도 이 그림자진 부분이 제일 어둡게 되겠죠? 근데 이 모델의 눈동자를 보니 이분은 속눈썹이 굉장히 풍성하고 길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마저 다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그 왜 저희가 속눈썹을 이렇게 딱 뽑았을 때 보시면 이 심 부분이 제일 두껍죠? 그래서 이 부분을 굵-, 굵게 시작해서 위로 살짝 이렇게 힘을 빼서 올려주시면 됩니다.
여러분, 그리고 빛이 이렇게 반사되는 요 광택인 부분을 또 너무 하얗게 두시면 약간 인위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요 부분은, 어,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, 어, 색연필 중에서 요, 요런 약간 이렇게 진한 하늘색 말고 약간 파스텔 톤의 이런 하늘색이 있다면 여기를 정말 살짝만 이렇게 칠해주셔도, 색연필로 칠해주셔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표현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요. 그리고 이분이 분명히 렌즈를 지금 꼈을 것 같은데 약간 올리브 계열의, 어, 눈동자 색깔이 지거든요. 그래서 이 색깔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. 여러분이 그 다양한 색깔의 색연필을 가지고 있다면, 어, 하나의 색으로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한 색깔을 사용해서, 어, 명암을 주기도 하고 또 색을 입혀보시기도 하면 요 색을 사용하는데 좀 더 겁이 없이 이렇게, 음, 자유자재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무슨 말이지? 아무튼 여러 가지 사-, 색을 사용했으면 좋겠다라는, 네, 저의 의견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. 이렇게 해주고 어, 색연필을 깎은 다음에 이렇게 줄을 그어줍니다.
그리고 가장 어두운 부분은 이런 고동색으로 위에 부분을 이렇게 어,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 여자분들 요 애교살, 애교살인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시고, 그리고 여기 약간 주름이 지죠? 눈가 밑 주름까지 이어주신 다음에 색으로 눈 아래를 칠해줍니다. 이건 저희가 그 메이크업 할 때랑 동일한 것 같아요. 어, 눈 밑 애교살을 만들 때 그 섀도우를 여기 이 눈, 눈 애교살 아래에 이렇게 바르잖아요. 그것과 동일하게 요 아래에 명암을 주시면 되고, 그리고 여기도 속눈썹이 자라죠.
그리고 약간 붉은 계열의 색연필로 요 눈, 눈, 코 앞에 부분을 약간 이렇게 매듭을 잘 이렇게 잡아줍니다. 자, 여기도 그림자가 질 거고요. 여기는 이렇게. 그 다음에 약간 그 실핏줄이 있어요. 어느 눈이나 다 약간 실핏줄 <laughs> 표현을 이렇게 연한 분홍, 분홍색으로 살짝 해주시고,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 색을 사용하셔서 눈 흰자위를 살짝 도포를 해줍니다.
이게 하얗다고 해서 온전히 하얀색으로 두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색을 칠해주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운 눈, 색연필로 하는 눈 표현에 좀 적합할 것 같고요. 아, 그리고 보시면, 음, 또 이 메이크업 얘기가 나오는데, 빛을 받으면 아무래도 요, 요 튀어나온 요 가운데 가장, 가운데 부분, 요 중앙 자리가 가장 이렇게 밝게 좀 빛나고, 그리고 아무래도 이쪽 이렇게 기울어지는 요 이쪽 면, 그리고 다시 또 이렇게 원형이 이렇게 안으로 돌아가는 요쪽 면이 또 어두워지겠죠? 그래서 왜 저희 여성분들이 메이크업을 할 때도 여기를 약간 하이라이터를 주지 않나요? 이렇게? 네. 그래서 저는, 어, 이 부분을 약간 이런 레몬빛 도는 색으로 살짝 칠해주고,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는 이 부분은 약간 요런 연갈색을 사용해서 안쪽에 명암을 줍니다. 그리고 또 바깥으로 빠지는 이 부분은 다시 요런 고동색과 요런, 어, 다홍색이라고 해야 되나요? 아무튼 요런 색을 이용해서 명암을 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아까 아래 속눈썹 그리다가 지금 까먹었는데 여기 마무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요 색연필을 추천을 드릴게요. 이게, 어, 어, 울트라마린 헬? 라이트 울트라마린 백사십 이라는 파버카스텔 색연필인데, 정말 이 색연필이 그 어떤 경계, 경계선을 굉장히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. 그리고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한테는, 어, 정말 강추, 강추템입니다. 강추하는 색상입니다. 네, 그리고 다시 <laughs> 그림 그리는 걸로 돌아가서 라인을 다시 요 색으로 살짝 잡아주면 굉장히 자연스러운, 네, 색감이 표현이 될 거고요. 이 아랫부분도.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제가 저녁을 안 먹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말을 계속 더듬고 있는데, 아무튼 요 영상을 마치고 나면 밥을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요 부분도 살짝만 이렇게 또렷한 선을 그려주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. 눈가주름. 자, 좀 어떤가요? 좀 눈동자가 굉장히 선명하고 그리고, 어, 생기 있는 눈동자 표현을 오늘 좀 배우셨는데, 어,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을 다시 한번 이렇게 되돌려서 한번 그림 그리실 때 이렇게 상기시키면서 그리시면 조금 더 재미있는 그림 그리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그림언니의 오늘 그림이었습니다. 안녕.